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안녕하세요. 뭐하는지 1도 모르겠는 회사 잇잇입니다. 이번에 잇잇에서 리뷰할 제품은 출시할 때부터 품절 대란이 일어났던 그 제품, 지금은 사람들이 웃돈을 주고까지 산다는 그 제품, 삼성 더 프리스타일입니다. 스펙 빠르게 보고 지나갈게요. 가격은 출시했을 때 119만원이었는데 현재 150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요. 동일 가격대, 그러니까 한 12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의 프로젝터들을 찾아보면 LG전자 시네빔, 그리고 옵토마 UHD33, 그리고 뷰소닉이 있습니다. 무게는 스펙상 830g인데 직접 재어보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휴대성이 다른 프로젝터들에 비해서 훨씬 좋은 편입니다. 안시루멘은 250 안시루멘으로 그렇게 밝진 않더라고요. 실제로 봤을 때도 어두운 환경에서도 이게 완전히 눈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좀 어두웠습니다. 그리고 밝은 환경에서는 특히나 좀 많이 흐렸고요. 그래도 어두운 환경에서는 보시다시피 영상을 괜찮게 볼 수 있었고요. 애니메이션이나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는 데 있어서도 문제는 없었습니다. 화질은 이 가격에 좀 아쉽긴 한데 full HD까지만 지원을 합니다. 요즘 한 이 가격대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 최소 UHD고 4K를 지원한다는 걸 감안하면 화질은 조금 아쉬운 편이었지만 실제로 봤을 때 화면이 너무 깨져 보인다거나 화질이 안 좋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2.6m 거리에서 254cm 화면 구현이 가능하고요. USB-C 타입이고 광원 수명은 2만 시간입니다. 스피커는 5W로 출력이 그렇게 강력한 편은 아니지만 실제로 들어봤을 때 360도 전방향 사운드를 지원하고 있어서 그런지 또 아니면 아래쪽에 우퍼가 있어서 그런지 출력에 비해서 꽤 괜찮은 그런 음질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자체 OS가 상당히 잘 구성되어 있는 편입니다. 대부분의 가성비 빔 프로젝터들을 보면 자체 OS가 있긴 하지만 좀 조작이 좀 조잡하거나 한국 정식 출시 제품이 아닌 것들도 좀 있어서 애매한 게 많았었는데 확실히 삼성에서 출시한 제품이라 그런지 자체 UI가 잘 되어 있었고 어플의 종류도 다양했고 사용할 수 있는 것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리모컨은 기존 삼성 TV 리모컨과 비슷한 디자인과 그리고 기능을 갖고 있고요. 넷플릭스, 왓챠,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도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좀 보면 화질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다양한 영상 플랫폼을 이용하고 휴대하기 좋으면서 영상을 간편하게 보는 데에는 최적화가 되어 있는 프로젝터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음은 영상을 재생할 때는 이 정도. 더 프리스타일에서 내세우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가벼우면서도 휴대하기 좋은 이 portable 기능인데요. 무게가 프로젝터 치고는 정말 가벼운 편이고 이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성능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각도 조절도 180도로 별다른 조작 없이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좋았고 다른 프로젝터들에 비해서 portable 면에서는 차별화가 확실하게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편의성과 휴대성에 신경을 잘 썼다는 게 느껴지는 게 각도 조절이나 그런 건 편하게 하더라도 만약에 각도 조절을 하고 다시 keystone 조정을 하고 초점 조정을 하고 이런 걸 다 해야 되면 정말 불편할 텐데 auto focus랑 auto keystone, auto leveling이 다 되기 때문에 각도 조절에 있어서도 정말 편리했습니다. 바로바로 이게 가능할까 싶은 환경에서도 꾸역꾸역 알아서 화면을 조정해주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미러링 기능으로 TapView랑 AirPlay 기능이 있는데요. AirPlay 기능도 별 무리 없이 바로바로 연결이 됐고, TapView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아주 간단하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더 프리스타일만의 특장점입니다. 첫 번째로는 무드등입니다. 더스트 캡을 씌우고 사용하면 이렇게 은은한 불빛이 나오는 무드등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그런데 이게 가끔 쓰면 어떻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무드등은 좀 조용한 환경에서 쓰는 거고 자기 전에 켜놓는 용도로도 많이 쓰는데, 프로젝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무드등이라도 소음이 발생하게 되어 있고, 프로젝터는 특히나 그 제품 수명에 대해서 민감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될 것 같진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매직 스크린 기능입니다. 이 매직 스크린에서는 라이팅이나 네온사인, 시네마그래프 같은 것들을 자체적으로 제공을 하는데요. 이 기능은 삼성에서 프로젝터를 사용하는 소비자의 다양한 니즈를 정말 잘 반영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보시다시피 네온사인 기능은 여러 가지 어떤 파티라던가 생일이라던가 그냥 좀 분위기를 낼 때 잘 사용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네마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꽤 괜찮은 화질의 그런 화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게 만약 업데이트가 돼서 좀 더 자료들이 다양해진다면 더 잘 쓰일 것 같고요. 시네마그래프 기능 같은 경우에는 다른 프로젝터로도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많이 틀곤 했었는데 자체 OS에서 이런 걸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뭔가 멍 때리고 싶을 때나 좀 감성적인 사진을 찍을 때, 그리고 창문이 아쉬울 때, 그럴 때 정말 사용하면 좋은 기능이더라고요. 넷플릭스도 HD 화질까지 지원을 해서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볼 수가 있었고요. 자체 OS를 리모컨으로 조작하는 데 있어서도 살짝 살짝 어떤 특정 기능을 킬 때는 조금 delay가 있는 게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더 프리스타일을 장점 위주의 특징으로 봤는데요. 좀 더 스펙 위주로 간다면 아쉬운 점도 확실히 있는 프로젝터였습니다. 보신 것처럼 비슷한 가격대의 프로젝터들은 최소 1500 안시루멘 이상이었는데 더 프리스타일은 250 안시루멘이라 밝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밝은 환경에서는 되게 흐릿해서 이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포터블 프로젝터에 중점을 두고 나온 제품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포터블 프로젝터 중에서는 탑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 기능이나 휴대성이나 디자인 면에서도요. 확실히 그냥 portable에만 집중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버려버리는 게 있는데 어떻게든 좀 프로젝터 자체의 기능은 가져가면서 portable이란 그 타이틀을 유지하려고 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더프리스타일 구매한다면 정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잇잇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